소설 토지의 무대가 됐던 하동 평사리 들판이 생태 농업을 접목한 십 차 산업단지로 새단장됩니다. 단순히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해 판매하던 단계에서 벗어나 체험과 의료 기능까지 갖추게 됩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섬진강을 마주보고 있는 평사리 들녘에서 곡식이 영글어가고 있습니다. 소설 토지의 주무대인 평사리 일대는 제초제나 농약을 뿌리지 않고 우렁이 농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 농사만 제대로 되면 또 어, 군에서 또 팔아주겠다 하니까 어, 기대를 많이 걸고 있죠.
평사리 들판은 무농약 생산과 판매를 넘어 앞으로는 체험과 의료 기능까지 갖춘 십 차 산업단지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미꾸라지와 메기가 논바닥을 기어다니고 수확철에는 메뚜기를 잡고 재밌는 모양의 허수아비도 볼 수 있습니다. 게르마늄 쌀로 건강을 챙기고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는 체험관도 생깁니다. 하동군은 십 차 산업 선포식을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까지 예산을 투입해 평사리 일대를 고부가가치 생태농업 전진기지로 육성합니다.
돈을 오십억이나 백억을 투자를 해서 일 년 내내 관광객들이 찾아와서 이 들판을 즐기고 볼 수 있도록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과감한 생태농업 실천 정책이 국제 슬로시티 하동의 위상을 더 높이게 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종승입니다.